안녕하십니까. Park Seung-Tai입니다. 오늘은 예수 재림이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에, 그 이 차 대전 당시에 태평양의 아주 작은 섬에 어린 소년이 하늘을 쳐다보고 놀고 있는데 평생 보지 못했던 그 엄청나게 큰 새가 하늘을 진동하면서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아, 얘기하고 말할 수 있는 비행기가 지나갔던 거죠. 근데 이 소년은 그 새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 그 새가 지나가는데 에, 자기가 서 있는 그 모래밭, 바닷가 모래밭에 에, 무슨 물체가 하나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뛰어가서 그걸 이제 처음으로 보니까 아주 이쁘게도 생겼는데 만져보니까 아주 촉감도 좋았고 처음 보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소년은 하늘이 내게 주신 거다 해가지고 그걸 잘 집에 가지고 와서 정성껏 이제 한쪽에 놓고 어, 그 하나님 선물에 대한 보답을 위해서 매일 그걸 쳐다보고 마음을 깨끗이 하고 행동도 바르게 해서 이제 또 다시 한번 그런 일이 없을까 해가지고 바닷가에 나가서 항상 뭐 고기를 잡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거의 같은 장소에 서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일에 대해서 생각할 때 에, 단순 논리가 있고 좀 복잡한 것들이 많습니다만 사실은 아주 간단한 생각이죠. 그런데 이 소년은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이제 늙게 된 것이죠. 그래도 변함없이 그 큰 새가 하늘을 다시 나르며 어, 나에게 거창한 선물을 또 한 번 주실 거다, 이런 기대를 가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인간은 그런 기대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로마의 지배하에 있을 때 상당히 구세주가 올 걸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구세주는 어, 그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말로 그 이제 구세주, 여호와 구세주, 어, 그래서 이제 그 구세주는 이제 오면은 이제 굉장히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어, 그 노력을 할 것이고 바로 독립이 될 거다, 이런 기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세주 예수가 탄생했다라고 시끌벅적했는데 예수의 탄생이 보잘것없는 요셉이라는 부부의 여행 중에, 그러니까 그 등록을 하고 하는 어떤 과정 중에 마구간에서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런 일들이 생각지 않게 이제 달라지는데, 그래서 이제 점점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를 그렇게 달갑지 않게 생각하면서 예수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포교를 하는데 영 맞지 않는 얘기만 합니다. 원수를 사랑해라. 그건 지금이나 옛날이나 그렇게 누구나 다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건 아닙니다. 어, 그 당시 그 획기적인 그 어떤 어, 어, 행로에 대해서 잘 보면은 어, 전혀 맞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 이제 결국은 어, 그 로마 법정에서 이제 사형 선고를 받아서 이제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부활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만, 그 당시에 그, 에, 그 지역, 이게 에, 아프리카라든지 그 중동 지역의 많은 종교에서는 삼 일 만에 부활 얘기가 거의 모든 종교에서 허다했습니다. 아, 그리고 불에 대한 이야기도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 예수 얘기도 이제 비슷한 그런 얘기입니다. 삼 일 만에 이제 뭐 부활한다. 그런데 사실은 바울이라고 하는 한, 어, 당대에 아주 유명한, 어, 그런 그 재주꾼이 나타나서, 그러니까 그 바울은 어, 예수를 만나본 사실도 없습니다. 그래 이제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어, 밝은 불빛이 앞에 나타나면서 어, 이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이제 누구시나이까? 그래 이제 이름도 바울로 바꾸고, 어, 그러니까 예수를 직접 살아생전에, 이제 예수 살아생전에 만나보지 못한 그가 예수에 대한 기록을 멋있게 잘합니다. <clears throat> 그 기록 중에 이제 부활도 재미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재림이라고 하는 문제가 더욱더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가르쳤던 기도문과 바울의 사도신경, 그 사도신경은 역사가 좀 복잡합니다, 사실. 예, 종교회의에서 사도신경을 선택할 때 상당히 여러 가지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에, 전능하사 아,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예수는 부활해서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게 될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 예수에 대한 기록 중에 바울은 예수는 다시 세상에 나타난다. 재림이라고. 그래서 이제 인류 역사에 있어서는 재림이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릴 걸로 생각을 안 합니다, 사실. 그래서 예수가 금방 나타나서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잡을 걸로 이제 거창한 기대를 하는데 아무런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에, 그래 온 그 이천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이제 흘렀는데도 아마 아, 어느 누구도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삼천 년이 지나도 재림은 없을 걸로 이렇게 에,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나는 이제 이런 바탕 위에서 최근에 챗지피티라고 하는 그 인류가 이제 불을 발견한 이상으로 아주 자연 언어를 통해서 어, 그 훈련을 해서 미리 인간 같은 어떤 대담을 할 수, 인간과 함께 대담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어, 에이아이, 어, 인공지능에 대한 개발이 이제 돼가지고 세상을 깜짝 놀래게 이제 하는데, 어, 챗지피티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프롬프트, 어, 입력값이라고 할까요? 입력값에 의해서 <clears throat> 엄청난 그, 어, 멋있는 기대 이상의 결과물이 나옵니다. 어, 뭐, 뭐든지 이제 자유로 이제 그걸 잘만 그 입력값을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질문만 잘하면, 어, 큰 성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예수의 재림이 언제쯤 가능할까요? 뭐, 별거 다 이제 할 수가 있죠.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 에, 나는 예수 흉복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여러 가지 질문을 하며 어떻게 하는 것이 기독교의 근본에 가깝고 좀 더 인류를 평안하게 할 수 있는 것. 그 이상한 목사들이 나타나서 자기가 하나님인 척하고 어, 젊은 여성들을 성희롱하며 성폭행하고 별 이상한 짓을 하고 돈을 신으로 하는 어서, 어설픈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어, 참 안타깝지만 나, 내 힘으로 어떻게 에, 개선의 길을 가도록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에 에, 예수 흉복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이것저것을 내 나름대로 어, 그, 에, 이끌어 나갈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중에 우연치 않게 이제 에, 이런 걸 보게 됩니다. Visual prompt transforming 되는 것. 이 기사를 보는 순간에 머릿속에 예수의 재림을 예수 사진이든 뭐 내 사진이든 가지고 예수 재림에 대한 기사를 잘 프롬프트 해가지고 어, 어떤 결과가 나오면 누구에게 선전할 건가 하는 생각이 이제 교도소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재림에 대한 예수 사진 한 장으로 어, 지티피가 이제 에이아이가 어떤 답을 탁 내놨다. 그것이 마음에 들고 다른 사람의 머리와 가슴을 흔들 정도가 되면 세상은 달라지지 않는가. 예수가 오든 안 오든 관계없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교육도 이제 비주얼 프롬프트를 통해서 정말로 내가 원하는 걸 얻어진다라면 교육도 달라질 수가 있겠죠. 어떤 동기 유발이 달라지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거창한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아, 이런 세상이 되는구나 하고 어, 이제 밤잠 안 자고 별짓 다 하는데 쉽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누구에게 물어보기도 그렇고 일도 잘 안 되고 해서 해외에 있는 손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어, 여차여차해서 내가 비주얼 프롬프트를 대하게 됐는데 앤드류 응이라고 하는 분이 이게 이런 걸 내서 상당히 에, 에, 나는 정말로 멋있게 생각하는데 네가 좀 힌트를 좀 주면 내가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전화를 하니까 이메일을 좀 보내라. 그러면 내가 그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보내마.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어, 그 가끔 손녀의 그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저녁에 거의 잠을 안 자고 이제 그걸 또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해, 하다 보니까 몇 가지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밑그림을 빌드라고 하는데 이제 그 밑그림을 제시해서 어, 챗지피티를 운영을 하면 역시 이런 걸 해줘 하고 글을 써보면 어, 글이 이제 재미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 산불이 난 것을 이제 하나 아, 빌드를 선택해 가지고 어, 산불 예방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기본적인 수칙을 좀 하나 정하고 설명을 좀 잘해서 산불 예방하게 해달라 하니까 아, 글이 나왔는데 글 자체도 상당히 예, 유익하게끔 잘 됐는데 내용은 뭐 어, 어느 어, 산꼬라당 마을에 많은 사람들이 항상 화재의 어려움을 감지하고 조마조마하는 판인데 에, 어느 등산객들이 와서 어, 그 모닥불을 피워놓고 뭐 하다가 이제 바람이 불어서 산에 에, 산불이 나가지고 이제 퍼지기 시작해가지고 모든 생활이 터전이 바뀌어서 이제 엉망이 되어가지고 그 삶의 터전이 이렇게 변화되는 것을 이제 여러 가지로 설명하면서 어, 거기에 대한 경각심 등등 뭐 아주 재미있게 잘 하는. 그런데 예수 재림 정도의 기대가 잘 이루어질 것 같지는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은 음, 역시 앤드류 응이라고 하는 사람을 내가 너무 믿었던 것 아닌가 하는가 하고, 아, 아직은 내가 기대한 만큼의 것이 에, 금방 나타나리라고 생각했던 내가 어리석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에, 그러니까 아, 기대가 크면 클수록 기대를 X라고 할 때 에, X차 승분의 일 정도로 어, 기대가 항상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기대값이 클수록 멀어지는 거지요. 그래, 아, 이게 구십 가까운 노인이 너무 성급했구나, 너무 조급했구나, 그리고 너무 어, 나댔구나 하는 생각까지도 가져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차근차근하게 쉽게 적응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상당한 노력과 생각이 달라져야 하며 어, 어쨌든 간에 에, 인간의 머릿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에, 그렇게 설명하기 쉽게 이루어지는 일들은 흔치 않습니다. 어, 상당한 노력을 기울여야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의 생활에서부터 어떤 집단, 그리고 국가, 전 세계의 흐름이 정말로 쉬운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너무 그 종교에 그 매몰되어 있는 사람들의 사고가 아주 모든 걸 쉽게 생각을 합니다. 아, 죄 짓고 기도하고 그러면 뭐 금방 와요. 그런 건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어, 이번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어, 좀 더 신중하게 그리고 좀 더 좋은 프로그램을 하루빨리 대할 수 있었으면 하는 소망을 가져봅니다. 나는 하여간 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부분의 그 사랑, 소망, 믿음, 그 사랑이 제일이라 이게 같이 못 있는 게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소망과 현재 에, 미래의 소망과 현재의 사랑이 잘 엮어져서 그 결과물이 믿음이 된다. 이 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던 루터가 믿음으로만 천국에 갈 수 있다. 못 있는 장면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 나는 그 루터가 살아남을 수 있는 그 모든 어떤 꾀라고 할까요? 어, 전략이 에, 그 머리 좋은 사람들의 글쓰기와 관계가 어떤 작품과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종교 이야기에서 이제 우리는 현대의 오늘날 예수는 누군가, 아, 조국의 그 어, 우리나라의 정치사에서 조국의 어려움이 나는 그 조국이가 좀 더 글도 좀 많이 쓰고 해서 국민들 가슴 속에 새롭게 불러일으키는 그런 게 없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내가 어, 이 지티피를 통해서 어, visual prompt transforming에 관한 기대가 너무 컸던가 아닌가 하는 생각과 앞으로 그런 것이 좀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소망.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과물로 어, 히스토리, 즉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